육 강 플레이오프 일 차전 경기 수원 케이티와 대구한국가스공사의 맞대결 조현일 해설위원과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케이티는 이 연패에 빠지게 되면서 수원 케이티의 이 위 가능성은 사라졌습니다.
아쉬운 표정이 지금 배어나오고 있는 강혁 감독입니다.
코너에 문성곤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자, 비었어요.
석점 문성곤
오! 누가 마무리를 지어야죠. 정성우 석점 찬성, 찬성, 정성우 찬성.
들어갔습니다.
하윤기!
오! 하윤기!
플레이오프 진출을 확정 짓는 승리.
한 달간의 일정으로 진행이 되고요. 육 강과 사 강 플레이오프는 오전 삼 선승제, 그리고 챔피언 결정전 챔프전은 칠 전 사 선승제로 진행이 되겠습니다. 플레이오프 대진이 이렇게 완성이 됐는데요. 육 강 피오에서는 수원 케이티와 대구 한국가스공사 사 위 팀과 오 위 팀이 만나고요. 반대편에서는 삼 위 울산현대모비스, 육 위 안양정관장, 그리고 이 네 팀 가운데 승리한 두 팀이 각각 서울 에스케이와 창원 엘지를 사 강 피오에서 만나게 됩니다. 마티앙을 정말 이 제목대로 긴급하게 호출을 했습니다. 은도예 선수의 형제상 그리고 무릎 부상도 좀 있었고요. 어, 교체가 됐고 문성곤과 문정현, 레이션 해먼즈, 하윤기 그리고 허훈 선수인데요. 허훈 선수가 마지막 라운드 육 라운드 활약상이 괜찮았습니다. 어, 벨란겔과 박지훈, 새롭게 가세한 마티앙과 김준일, 그리고 작년 시즌까지 케이티에서 활약했었던 정성우 선수입니다.
네, 빠르게 어, 현재 무적 신세였던 이 마티앙 선수 영입을 했고요.
네.
네, 오늘 경기 주전으로 뛰게 됐습니다.
자, 육 강 플레이오프 일 차전 어, 수원 케이티와 가스공사의 경기 출발해 보겠습니다. 벨란겔. 자, 두 명이 따라가는데요. 김준일에게 안쪽 마티앙 좋은 위치입니다. 인사이드, 인사이드 득점. 첫 득점을 마티앙이 올려줍니다.
오, 그렇죠. 문성곤 선수가 지금은 제어를 잘해줬죠.
네, 김준일 외곽, 정성우 석점 시도, 적중 깨끗합니다.
오, 와, 좋습니다. 야, 초반 출발이
아, 해먼즈 쪽으로 타이트하게 붙여주는 김준일입니다.
네,
정성우도 수비 타이트하게 해주고요. 허훈은 뚫어버립니다. 레이업 득점.
와, 그러니까 마티앙 선수를 바깥으로 끌고 나와서 드리블 드라이브.
해먼즈가 움직여주고요. 허훈이 돌파하다가 pull-up jumper 걸렸어요. Block shot.
어, block shot입니다.
어느새 김준일이 도움 수비를 왔습니다.
네.
안쪽 돌아서면서 외곽, 다시 안쪽으로 하윤기 fadeaway and one!
어, 좋습니다.
하윤기.
네.
허훈. 자, 허훈이 흔들어 보는데요.
오.
스텝 백 적중!
와.
동점을 만드는 허훈의 석점포. 허훈 모건 스크린 수비가 바뀌었습니다. 바운스 패스 모건 쪽 공을 다시 따냈습니다.
오.
허훈 사 초 남겨놓고 kick out 코너 문정현 깨끗합니다.
아, 좋은데요? 야.
역전 케이티. 아, 허훈도 수비 굉장히 타이트한데요. 시간을 많이 썼습니다. 육 초, 오 초 짧은 패스 골밑 두 점.
야, 좋습니다.
자, 김낙현이 김동량에게 두 점을 다시 공격 리바운드. 어, 그런데 손질에 걸리면서 볼을 뺏깁니다.
네.
자, 문정현이 달립니다. 오른쪽 짧게 하윤기 높습니다. And one.
와.
선수를 하나 더 만드는 셈이기 때문에 네, 저게 쉽지 않습니다.
네, 전현우입니다.
오.
석점 정확합니다.
와! 호호. 네. 야, 하윤기 선수 눈 또 당했습니다.
<laughs> 그렇습니다.
오.
허훈의 pull-up bank shot 정확합니다.
야. 꼬박꼬박 넣어주냐가 또 관건입니다.
네, 스크린 반대쪽으로 이용하는 김낙현이고 두 명의 수비가 붙습니다.
네. 아, 비었어요.
코너비었습니다. 와이드 오픈 석점 적중!
야, 신승민.
신승민. Shot clock 육 초 남았습니다. 하윤기 post up 빙글 돌면서 던지는데 어우, 들어갑니다.
와. 또 좋은 선수입니다.
아, 박성재가 상대하는데요. 밀고 들어갑니다. 안쪽에서 두 점 정확합니다.
와. 이거는 박성재라는 신인을 사냥하는 플레이. 오늘 경기도 득점 자체가 많이 나진 않지만 아주 빡빡하네요.
음. 네, 박성재 석점포.
와. 아, spot up 석점입니다.
그렇습니다. 지금도 시간을 많이 썼습니다. 정성우의 풀업 두 점 들어갑니다.
네.
뱅크 shot 적중.
네, 지금 볼 스크린이 상당히 좋았고 선수의 수비는 조금 아쉬움이 있었습니다.
네, 어, 이번에도 block shot 마티아.
오, block shot. 와.
자, 그리고 빠르게 넘어왔어요. 반대편 레이업 득점.
이야, 좋습니다.
가스공사가 분위기를 탑니다. 자, 지역, 어, 지역 방어에 나서고 있는데요.
네.
안쪽으로 조던 모건입니다. 득점.
네. 지역 방어는
김낙현을 박성재 수비해줍니다. 마티앙 스크린 두 명 달고 외곽 빼줍니다. 정성우 석점 들어갑니다.
오, 좋습니다.
정성우. 아, 오늘도 친정사랑이 남다릅니다.
쫙쫙 걷어냅니다.
그렇습니다. 미드레인지 두 점 안 들어갔고요.
오,
오, 다시 하윤기 쪽 카굴랑안이 공 따냈습니다. 외곽으로 빼줍니다. 허훈 돌파 안쪽 들어가서 뱅크 shot 정확합니다.
야,
안쪽 모건에게 투입됩니다. 숏 코너에서 post up 시작. 아, 뒤쪽에서 손질 통했습니다.
오, 네.
속공 찬스 정성우, 정성우 돌파, 정성우 득점!
우와, 좋습니다.
자, 카굴랑안 베이스 안쪽 돌파.
오, 네.
바운스 패스 모건 패스가 터프했습니다.
오,
속공 찬스 마티앙이 함께 달려줍니다. 짧게 주고요. 인사이드 골밑 득점!
야,
자, 가스공사가 쿼터 마지막 분위기를 한껏 끌어올리면서 삼십칠 대 삼십이 다섯 점을 앞서면서 전반을 마무리합니다. 케이티와 가스공사의 삼 쿼터 출발하겠습니다.
김준일 선수의 good defense였죠.
그렇죠.
자, 이것도 싱글 마킹입니다.
마티앙 훅 shot 들어갑니다.
야, 좋은 공격이죠.
네, rescreen 받고 쏩니다.
어, 좋은데요?
벨랑게 아, 들어갔다가 나옵니다.
야, 네.
자, 그리고 선수들이 몸을 날리는데요. Loose ball, loose ball, loose ball을 다시 해먼즈가 해먼즈가 따냈습니다.
음,
볼 빼내는 케이티, 하윤기, 문성곤, 골밑 득점!
오, 네네.
자, 마티앙의 블락을 피해내면서 문성곤이 두 점을 올려놓습니다. 마티앙이 안쪽에서 자리를 잡습니다. 해먼즈 상대하고요.
네. 크로스 스크린이 있었죠.
네, post up 베이스 안쪽 돌면서 성공시킵니다.
와.
어, too small.
<laughs> 네.
해먼즈 공격 리바운드 실패.
가야죠. 아, 네.
자, 그리고 이 공을 살려냈는데 가스공사에게 향합니다.
오오오오.
빠르게 미는데요. 레이업 득점!
야, 야, 경기 분위기 완전히 넘어갑니다.
신성민! 자, 이제는 아홉 점 차까지 가스공사가 달아납니다. 모건에게 줍니다. 골밑 안 들어가요.
아, 네네.
리바운드, 리바운드 골밑에서 다시 모건. 아, 볼을 강탈해왔습니다.
어, 아, 마티앙 힘도 좋네요.
마티앙. 네, 그리고 달려주기까지 합니다. 마티앙 유로 스텝 득점!
와, 마티앙.
왼손 레이업. 그렇죠.
네, 그리고 K, 어, 가스공사는 신주영 선수 나와 있습니다.
네. 바운스 패스 다시 스틸.
오,
반대쪽에 정성우 뜁니다. 바운스 패스 주고받고 레이업 득점.
이야, 좋은 패스.
속공 득점 가스공사.
반대로 케이티는 지금 여기서 scoring run을 더 허용해서는 안 됩니다.
네.
네.
자, 허훈이 돌파합니다. 득점! And one!
오,
벨란겔 마티앙과 two-man game. Short roll 이후에 조금 더 안쪽으로 왼손으로 띄웁니다.
오, 와, 허허.
득점! 짧게 컷 움직임. 인사이드 실패 안 들어갑니다.
자, 이거는 속공 가야죠.
그렇죠. 자, outnumber 사 대 삼이에요. 문정현 인사이드 들어갑니다.
어, 네.
이렇게 득점.
이게 또 직접 뛰는 것과 또 아닌 것의 차이는 있거든요.
그렇죠. 어, 스틸 성공.
오, 뺏었습니다.
카굴랑안이 볼을 뺏어냈습니다. 그리고 골밑 득점.
이야.
분위기를 바꾸는 카굴랑안입니다.
와, 이거는 빅 플레이죠.
네.
그리고 운동신경이 워낙 좋다 보니까 또 hang time을 유감없이 발휘했고요.
네.
그냥 올라가 버리죠.
그러네요. 이번엔 스크린을 받았습니다.
어.
스크린 완전히 걸렸고요. 띄워서 마티앙에게 인사이드 두 명이 에워쌉니다. 공간이 나질 않는데요.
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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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문정현과 마티앙. 어우.
여기서 서로, 네, 서로 놓으면 되죠.
놔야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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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놔야죠. 서로 놔야죠. 어, 어 놔야 돼요. 어, 이러다, 예.
<laughs>
기싸움이 팽팽하네요, 역시.
그렇습니다.
예.
가스공사도 그전 플레이들이 안 되고 있었기 때문에, 예, 일반적으로 뭐 평화로운 상황이었으면 둘 중에 한 명은 포기했을 텐데 중요하다는 걸 알죠.
네. 음. 네.
마티앙 선수와 문정현 선수의 held ball 이후 심판이 지속적으로 하지 말라는데도 불구하고 심판의 말을 듣지 않고 계속 볼을 잡고 있었기 때문에 양 선수에게 더블 팀 파울 부과하겠습니다. 그리고 held ball로 인한 소유권 교체로 경기를 진행하겠습니다.
두 선수에게 모두 주어졌네요.
네.
네. 쪽으로 열렸습니다.
오, 야, 이거 치명상을 입힐 수 있었는데 에어 볼이 나왔어요.
오픈 석점 들어가지 않아요? 네. 자, 문정현 득점!
어, 문정현.
자, 케이티가 야금야금 따라갑니다.
네, 마티앙에게 파울을 한 개 더 안기면서 본인은 득점했거든요.
네네.
어, 이거 분위기가 또 달라집니다.
예. 쪽으로.
아, 이거 일 대 가야죠.
자, 베이스라인 쪽 돌아섰어요.
오!
균형을 잃었는데요. 두 명 사이 어렵게 빼냅니다. Shot clock은 오 초. 정성우, 정성우의 석점 시도 들어갑니다.
오!
정성우의 석점포.
호호! 정성우.
벨란겔. 지금도 시간 없습니다. 다시 정성우에게 삼 초, 이 초, 일 초 정성우.
아, 또 죽은 볼. 어, 정성우!
어! 다시 한번, 다시 한번 죽은 볼을 정성우가 살려냅니다.
네, 정성우 선수에게 지금 두 방을 맞았는데, 하, 이거는 허훈 선수 입장에서 어쩔 수 없는 step through였고요.
네. 허훈 날리고 석점 안 들어갔습니다.
자,
공격 리바운드 이후에 손쉽게 두 점을, 어, 이것도 안 들어갑니다.
어, 어, 이걸 놓쳤어요.
다시 박준영 인사이드 득점.
네.
오,
자, 어쨌든 지금 정성우 선수 hot hand입니다.
그렇습니다. 벨란겔, 아, 또 시간 없는데요.
어, 중간에 와, 신주영.
이번엔 신주영 석점!
자, 볼 처리도 빨리빨리 하자. Get rid of the ball early. 그리고 드리블 너무 길어.
Ball sticking too much. Ball sticking too much.
너도 확실하게 밀어붙여줘야 뒤에, 뒤에 사람이 있다니까.
Be good hard to the ball.
못 줘. 그럼 빨리 스크린을 하든지. 그지?
가스공사는 다시 시간을 계속해서 흘려보냅니다. 빠르게 돌파하는 정성우! 레이업 득점!
와, 정성우.
오늘 해결사는 정성우입니다.
피크를 썼습니다.
네, drive and kick 해먼즈 안 들어가요.
아, 해먼즈.
다시 공격 리바운드 케이티 가져갑니다.
오유, 네.
허훈이 던지네요.
아, 허훈.
허훈 석점포! 반대편 문정현, 안쪽 모건,
자, 이거 일 대일 갈 수 있죠.
김준일 상대로 밀고 들어갑니다.
네.
인사이드 득점 모건.
네. 도움 수비가 안 왔기 때문에 가야죠.
그렇죠.
네, 이거는.
잘하고 있어. 잘 버텼어. 괜찮아. 야, 니네, 야, 충분히 훌륭하게 잘했어. 알았어? 야, 이런 의지랑 있으면 돼. 괜찮아. 야, 성우야, 가서 랑게리, 쌤! 성우가 우리 더블. 더블. 이게 치우고 가면 랑게라 올라오는 척하면서 가. Watch back door. 알았지? 야, 야, two-man game 스위치 하지 말고 wing down 하자. Wing down하고 반대 체크 플라이 놔주고, 알았지?
렉스로 조금 더 안쪽 외곽 빼줍니다. Shot clock 팔 초 다가옵니다. 김준일 스크린 먼 거리 정성우 pick shot!
오. 어! 정성우! 와, 타임아웃 직후에 나온 삼 점이라면 더 의미가 있죠.
그렇죠.
자, 맞불 놔야 됩니다. 아유, 네.
박준영, 아, in and out 하지만 모건 putback 득점을 만들어냅니다.
자, 모건이 지금 마티앙 선수가 파울 네 개라는 걸 잘 활용을.
엄청난 활약을 해주고 있습니다.
야, 그렇습니다.
마티앙, 벨란겔 handoff, bank shot 적중!
아, 지금도 마티앙 handoff 이후에 아, 이제는 해먼즈가 진짜 해줘야 되는 시점입니다.
그러게요.
시리즈는 오늘로 끝나는 게 아니죠.
박준영이거든요. 들어갑니다. 박준영 석점포.
어!
아직 경기는 안 끝났습니다. 박준영입니다.
그렇죠. 말씀드렸던 바로 이런 부분이 나왔고요.
자, 해먼즈!
아, block shot.
아하! 백보드 옆을 때립니다. block이군요.
아,
마티앙의 엄청난 block이었습니다.
근데 해먼즈는 좀 내상을 입겠는데요.
그러게요.
이,
해먼즈, 허훈. 이제 허훈이 나타나줘야 될 시간인데요. 안쪽 줍니다.
아, 좋은 패스.
골밑 득점! 문정현.
자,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어, 볼을 뚫어냈습니다.
어!
케이티. 그리고 허훈 안쪽으로 손 맞고 굴절됐어요.
아!
이 공이
아!
아, 공격권이 가스공사로 넘어갑니다.
이야, 벨랑겔 엄청난 수비입니다.
그렇습니다.
아, 여기서 허훈 선수의 패스를 보시면 망설였네요.
예.
점프를 하고 지금은 빠른 패스를 못했습니다.
네.
야, 벨랑겔의 환상적인 수비네요.
그렇습니다.
한 거죠.
속공을 얻어맞을 수도 있으니까요.
그럼요.
예.
아, 케이티 공격 중요한데요.
아! 턴오버! 턴오버! 결정적인 케이티의 턴오버가 나옵니다.
와, 말도 안 되는 실책이 나오는데요.
허훈이 돌파합니다.
어, 중거리
허훈의 돌파. 골밑 다시 외곽. 해먼즈 쏘지 않고 안쪽으로. 자, 해먼즈가 망설이는데요.
박준영.
박준영 쏩니다. 아, 들어갑니다.
아, 들어갔습니다.
박준영의 석점포! 박준영이 희망을 말하고 있습니다.
이야.
자, 석점 필요한데요. 허훈, 그 앞에 마티앙, 먼 거리 deep shot, air
어, 네네. 아, 에어볼입니다.
ball! 허훈의 석점 일 임을 외면했습니다. 정성우가 줄, 어, 어, 줄거 찾는데 주고 받습니다.
오, 어, 뺏겼습니다.
어, 세서고, 세서고, 타고 올라가, 바로 올라가지 못했습니다. 이 공이 해먼즈에게. 아, 아, 여기서 다시 턴오버.
이야, 하프코트.
오늘 턴오버가 케이티의 발목을 잡고 있습니다.
야,
우리가 파울 하나 남았잖아. 시간이 있단 말이야. 여기서 턴오버 하는 건 괜찮은데 여기서 하는 거는 그냥 내 옆 들어간단 말이야. 그러니까 여기 기다리고 성우가 걸어주면, 아니 수비자 걸어주면 오면 요거 이게 안쪽에 또 너무 바깥으로.
아, 이제 팀 파울에 걸렸죠?
하나가 남아있네요.
아, 예, 맞네요.
네.
예. 한 번 더 끊어야 되는 케이티. 바로 끊습니다. 신승민.
오, 오, 네네네, 던져야죠.
어, 이구 실패. 먼 거리 해먼즈.
야,
하지만 림을 외면합니다. 경기 종료. 최종 스코어 육십칠 대 육십사. 가스공사가 원정에서 일 차전을 가져가면서 구십이 퍼센트의 확률을 챙깁니다.
와, 그렇죠. 이렇게 되면 홈코트 어드밴티지도 가져올 수 있어요.
그렇죠.
와, 앤드루 니콜슨 뉴스 윤더에 없이 가스공사가 수원 원정에서 일 차전 잡아냅니다.
야, 예.